경기 시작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경기를 굉장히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자, 과연 이제 폭풍이 어느 정도의 폭풍을 만드냐가 문제입니다.
폭풍이 지금 계속 어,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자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캡틴도 지금 사실 블레이드형 로봇을 잡기에 최적화가 돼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
뒤를 노리려고 해도 뒤가 어딘지 말이죠.
폭풍의 이제 문제점이 조금 보이긴 하죠. 자, 자리를 잡기 전까지 바닥을 쓸어야 되는 그런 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간이 필요한데 회전형 돔 로봇이 굉장히 강력하고 완성형의 로봇이긴 합니다만은 자, 조금씩 느려지고 있는데 멈췄습니다.
회전이 글쎄요, 시원찮을 텐데 지금 오히려 멈춰가고 있어요. 아, 바람이 여기서 잠재워지네요.
자,
자, 아쉽습니다, 폭풍.
굉장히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는데
때리다 지쳤어요. 자, 오, 사, 삼, 이, 일.
사, 사, 일.
자, 경기 끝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캡틴과 빗돌이투 서로에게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어!
네.
오히려 차체가 좀 더 캡틴이 낮아 보입니다.
문제는 이제 상대의 그 후면이나 측면을 누가 먼저, 이게 위험한 거예요.
자, 자, 꿀장군 쪽으로 가죠.
자, 꿀장군 기다리고 있어요.
와라 이거예요. 지금 안달이 났어요. 캡틴은 아, 못 땄나요?
자, 오히려 빗돌이가 자, 자, 방향이 역전이 되면 위험하죠.
자, 재치 있는 조종수들의 향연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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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잘 끼었어요.
자, 빗돌이투.
<laughs>
벽에도 끼어있는 빗돌이투인데요.
자, 이거는 사람이 빼주기 전에는 빠지기 힘들 것 같은데요. 꿀장군이 나옵니다. 자, 뒤쪽에, 아, 꼬리가 빠졌어요.
빠졌어요.
자, 이제 자기 자리로 꿀장군은 돌아가고. 자, 아, 빠지네요.
자, 떨어지네요.
자, 아, 너무 속력이 붙으면서. 자, 어렵게 걸렸는데 캡틴 빠져나왔어요. 자, 아, 왜?
자, 캡틴 상죠.
자, 지금 조종에 이상이 있어요.
빗돌이! 빗돌이가 방향을 못 잡고 계속 제자리에서 도는 동안 캡틴에게 기회가 옵니다.
자, 분명 빗돌이투 이상이 있거든요.
자, 꿀장군!
아, 다행히 교묘하게 그 각을 피해갔어요.
자, 정신을 차린.
어! 어!
오호호.
어, 위험했어요.
자, 두 로봇이 다 함정주의에서 묘기를 한 번씩 선보이네요.
자, 아슬아슬하게.
아! 지금 빗소리가 경기 시작합니다.
자, 두 로봇이 약간은 좀 닮은 꼴의 어, 형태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아, 자, 먼저 캡틴이 자, 공격을 시작을 하는데요.
자, 캡틴 역시도 위쪽에 이렇게 가시같이 돋친 부분이 있어서 한번 올리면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일단 선제 공격. 어.
함정문을 열려라 이건가요? 지금 여유인가요?
자, 이, 이십 초 후, 자, 이십 초 후에 열리거든요, 저렇게.
아니면 어, 이거 경기 이십 초 만에 마무리 짓나요, 캡틴?
자, 캡틴!
렉스, 천하의 렉스를 이렇게 침몰시키나요?
로봇파워 배틀로봇 경기 규정 오 다시 구 항 동시에 함정에 빠졌을 경우 제이 조 일방의 공격에 의한 경우에는 공격자의 승리를 선언한다.
함정으로 같이 떨어졌어요. 더블 케이오.
경기 시작합니다. 자, 다음덕, 글쎄요, 파워를 한번 봐야 되는데요.
자, 블레이드가 지금 토출격이 있었는데 아, 지금 약간 묵직함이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요.
네.
자, 캡틴이 바퀴 하나를 완전히 걸었죠.
아, 제대로 잡았네요. 잡아냈어요.
자, 비록 캡틴이 고등학생, 이 학생들로 고등, 아!
어?
자, 지금 한 방에 멈췄은 것 같은데요. 공격 중지 명령이 떨어집니다.
아, 한방 승부가 하나 펼쳐지네요. 자,
아, 꿀장군의 위력도 위력입니다만은 역시 캡틴의 이 노하우 있는 전략.
자, 그리고 약간 캡틴의 바퀴 쪽에도 손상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네.
자, 카운트다운 오, 사, 삼, 이, 일. 자, 경기 끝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자전을 하죠. 어! 자, 한 번에 지금 파고 들었어요.
자, 돌기 전에 잡혔는데요. 일단 빠져나오면서, 자, 돌기 시작합니다.
자, 캡틴 입장에서는 저 자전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면 안 됩니다.
아, 자, 저게 의외로 또 강해요.
그렇죠. 의외로 타격이 묵직하거든요. 자, 같은 회전을 하는 물체라도 이 무게가 있으면 더욱더 묵직하고 힘이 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 이동을 하면서 돌릴 수는 없습니다만, 자, 저 자리에서 돌고 있을 때는 매우 그래도 강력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자리를 이동하는 캡틴.
아, 캡틴 꿀장군 쪽으로 유도를 하려고 하나요?
자, 목표 설정을 바꾸나요? 자, 함정인가요? 자, 돌아서.
자, 아, 또 빠지고요.
자, 지금 함정 주변에서 이렇게 공격을 하다 보면 등록금 세븐의 공격을 막고 캡틴이 함정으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등록금 세븐은 위치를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요.
자, 이쪽으로 지금 다시 유도를 합니다. 자, 이쪽으로 이런, 아!
그렇죠. 아! 자, 이번에, 자, 이 작전이 맞긴 맞았어요.
그렇죠. 캡틴도 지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자, 돌아가는 방향이 맞긴 했는데, 파워가 안 실렸어요.
네. 이럴 수가!
자, 오히려 본인의 작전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지상고 지금 첫 대면에서 캡틴이 지금 선점을 하는데요.
네.
자, 캡틴 배틀 제왕에 다시 한번 올라야만 하는 간절한 또 염원이 있고, 빗돌이투는 또 선후배 간의 대결을 만들어야 되는 또 염원이 있습니다.
아, 일단, 자, 앞쪽이 들렸고 빠져나옵니다.
자, 지금 로봇의 치열한 공방.
자, 다시 역전.
자, 이번에 빗돌이에게 자, 찬스가 왔죠. 빗돌이 쪽! 쪽에 좀 손상을 입은 캡틴인데요.
자, 빗돌이투. 자, 주거니 받거니. 자, 자, 완벽하게 올라갔나요?
자, 지금 바퀴는 지금 완전히 허공에 떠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로는 지금 끌고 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일단은 다시 캡틴이 분위기를 또 바꿔놨거든요.
자, 캡틴이 해머 공격을 퍼붓습니다.
아, 빗돌이투.
다시 불에도 구워보고요. 자, 불에 굽고 해머질을 하고 이번에는 어디로 가죠?
자, 자, 맞은 만큼.
돌려줍니다.
자, 되돌려 주네요.
중요한 건 맞았는데 또 못 내려왔어요. 계속되는 위기 빗돌이투.
자, 빗돌이투 위기. 자, 캡틴은, 자, 함정 쪽으로 갑니다.
이번엔 마무리인가요?
캡틴! 경기 시작합니다.
두 로봇의 첫 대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나래가 먼저 밑으로 들어간다면 캡틴이 한 방에 뒤집어질 수도 있는 그런 구조예요.
자, 정면으로 이제 충돌이 됐을 때, 과연 나래가 캡틴의 아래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가 중요해요.
그렇죠. 나래가 역시 덩치는 정말 크네요.
네.
자, 배틀로봇계의 최홍만이에요.
자, 아, 아래쪽을. 자, 캡틴이 먼저 찌릅니다.
자, 그러나 조종술과 이 지상고가 낮은 것은 바로 캡틴입니다.
자, 방향을 바꿨어요.
자, 꿀장군 쪽을 향하고 있는 캡틴.
자, 캡틴!
자, 나래를
천정 그물에 걸려있는 것은 자, 나래의 부속물이죠?
나래 지금 위쪽 뚜껑을 덮고 있던 캡입니다.
자, 덮개 부분이 뜯겨져 나갔어요.